제목 한번 보십시다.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구원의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구원의 잡아야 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지난주 혹시 설교 제목이 생각이 나십니까? 성도들은 기회를 놓치지 않는다 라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그래서 실력을 키워야 기회를 놓치지 않을 수 있다. 그리고 우리의 도덕적으로 정결한 삶을 살아야 실력을 가지고 지위에 올라서도 무너지지 않을 수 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끝까지 그것을 유지할 수 있는 용기와 또 끈기가 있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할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기회가 우리의 것이 되고 또 우리가 그것을 성취할 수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 성도들이 그렇게 붙들어야 될 기회라고 하는 게 뭐냐라는 겁니다. 기회라는 게 무엇이길래 우리는 어떻게 하든지 그걸 붙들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이죠. 인생을 살다 보면 진짜 중요한 기회가 세 번 이상은 온다라고 하는 게 일반적 사회의 통념입니다. 그런데 성경적으로 보면 이 기회라고 하는 건 하나님이 계속해서 공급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기회를 붙들어서 끝까지 그것을 악착같이 붙드는 사람을 우리는 지혜로운 사람이다. 한번 따라합시다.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네, 지혜로운 사람은 그 기회를 붙드는 사람이고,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은 기회가 왔는데 또 오겠지 라고 하면서 그 기회가 지나가도 아쉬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기회를 자꾸자꾸 놓치고 그냥 바라만 보다가 인생의 낙오자가 되고 인생의 실패자가 되고 난 다음에는 그것을 보고 후회하는 게 바로 어리석은 인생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삶 속에 정말 주어진 기회를 꼭 붙들고 악착같이 붙들어서 지혜로운 삶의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신앙생활이 바로 그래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고린도후서 6장 2절 말씀이 바로 그런 뜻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중요한 단어가 바로 지금이라는 거예요. 지금. 지금이 바로 기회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에게 있는 지금이 바로 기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금 놓쳐버리면 이 기회는 또 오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이 바로 은혜 받을 만한 때고 지금이 바로 구원의 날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기회를 잘 살리는 지혜로운 사람, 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붙들어야 될 기회, 우리가 붙들고 놓치지 말아야 될, 지금 이 순간 내가 붙들어야 될 기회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성경에서는요, 우리 성도들이 꼭 붙들어야 될 기회를 여러 가지 중에서 이제 제가 선별해서 한 7가지 정도를 계속해서 우리가 얘기를 하게 될 겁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거, 구원을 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구원을 기회를 꼭 잡아야 됩니다. 오늘 제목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구원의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에게 있어서 성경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회가 바로 구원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구원의 기회를 잡으셨습니까? 아멘. 여러분들은 다 구원의 기회를 붙들고 그 기회를 잡고 정말 지혜로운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왜 우리가 이 구원의 기회를 놓치면 안 되느냐? 그 첫 번째가 바로 구원받지 못하면 멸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구원받지 못하면 멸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에덴 동산의 태초에 인간을 창조하신 그날에는 구원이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관계 속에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들이 인간에게 유통되어지고 통용되어졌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그 인간의 죄라고 하는 것이 싹 침투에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인간과 하나님 관계가 깨어졌어요. 그 깨어짐으로 인해서 결국 인간은 무너지기 시작을 했죠. 훼손되어지기 시작했던 겁니다. 변질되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래서 죄로 인해서 훼손되어진 이 인간들은 결국 주어지는 결과가 바로 죽음이라는 거죠. 죄의 결과는 죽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 심판이라고 하는 것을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되는데 인간의 방법으로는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다시 그 심판에서부터 구원해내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예수를 믿는 자들에겐 심판에 이르지 않는 구원의 역사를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나 로마서 5장 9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할렐루야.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속으로 한번 따라하십시오. 나는 진노에서 구원받았다.
나는 진노에서 구원받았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심판에서 구원받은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7장 말씀에 보면 노아 홍수가 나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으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노아 가족은 방주를 만듭니다. 한 100년 가까이를 만들었으니까 어마어마하게 만들었겠죠. 그죠? 그 가족들끼리 했으니까. 어쩌면 돈을 주고 또 그 일꾼들을 불러가지고 또 만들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노아는 방주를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방주가 다 만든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 방주 안에 동물들을 다 집어넣는 거예요. 세계가 만국에 있는 동물들이 와서 다 들어가는 것을 누구는 보았다고요? 사람들은 다 봤어요. 진짜 이상하게 생각했겠죠. 동물들은 왜 방주 안에 들어가노? 왜 방주는 또 바다에 안 만들고 저기 만들었을까? 굉장히 이상하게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다 만들고 다 들어가고 난 다음에 그 문이 닫히더라는 겁니다. 7장 16절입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아멘. 문이 바로 닫힌 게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방주가 만들어지고 짐승이 들어가고 사람들이 다 들어간 후에야 닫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닫히기 전에는 텀이 있었, 시간이 있었다라는 거죠. 이렇게 열려 있을 때가 있었는데 그 기회를 놓친 사람들. 그리고 난 다음에 문이 딱 닫히는데 이 문이 절대로 안 열리더라는 겁니다. 안에서도 열 수 없고 밖에서도 열 수 없는 게 바로 방주에 있는 문의 특징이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무슨 일이 생겼는가 하면 40주야로 비가 내리는데 자연에 있는 모든 생물들이 다 하나님의 심판 자리에 서게 되더라는 거죠. 그리고 방주 안에 있는 자들만 남게 되었는데 노아의 가족들만 살게 되어졌습니다. 노아는요, 방주를 만들어 놓고 지역 주민 사람들에게 방주를 만드는 의미를 다 설명하고 다녔겠죠. 그리고는 방주에 타야 된다고, 타야 되는 이유와 또 초청을 계속해서 했었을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은요, 노아의 초청과 방주를 안에 들어가야 된다는 이야기를 알면서도 그렇게 외치는 노아의 외침에 그들은 외면해버린 겁니다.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다 되어버린 거죠. 못 간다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은 비록 문이 닫혀지면 두들기면 노아하고 친분이 있으니까 두들기면 열어주겠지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문이 한번 닫힌 후에는 방주의 문을 열 수 있었다 없었다? 절대로 열 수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들에게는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의 자리에 갈 수밖에 없었던 거죠. 구원의 기회는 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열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항상 열려있는 것이 아니라 닫힐 때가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지교회에서도 지금 후반기에는 태신자를 품자 그러면서 그들에게 선포하자라는 겁니다. 선포, 기도하자라는 거죠. 감동을 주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의 기회는 나중으로 미뤄서는 절대로 안 된다. 나중에 미루다가 차차 가지 하다가 아차차 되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아시죠? 차차 가지 그러다 아차차 못 들어갔다 이래 된단 말이죠. 구원의 기회를 놓치는 순간 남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진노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사탄은요, 어떻게 해서라도 사람들이 이 방주에 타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구원의 방주인 교회에 나오지 못하도록 그렇게 죄와 함께 심판의 자리로 끌고 가려고 애를 쓰는데, 그들이 애를 쓰는 방법이 뭐냐 하는 것도 성경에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8장 말씀에 보면 부자 관리가 나옵니다. 관리가. 이 관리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8절입니다. 선한 관리, 선한 이 관리가 선생님 예수님한테 와서 영생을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는 구원을 받고 싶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을 받고 싶어서 찾아왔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관원에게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와 방법을 가르쳐줘요. 자, 22절, 23절 이 말씀도 한번 읽어주세요. 큰 소리로. 여기서 이야기하는 보화라, 하늘에 보화가 있을 것이라고 하는 이 보화는 영생을 얘기하거든요. 이 사람이 그렇게 궁금하고 얻고 싶었던 구원을 얘기하는 것이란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기 네가 갖고 있는 거 다 팔아서 나누어 주고 난 다음에 나를 따르라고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구원의 문제에 대해 가지고 궁금해서 이렇게 하면 구원받을 수 있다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나를 따라오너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사람은 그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을 듣고 근심하여 돌아간단 말이죠. 보세요. 마지막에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여 심히 근심하더라. 갈로 열고 돌아갔다 갈로 닫고. 그래서 이 사람 이름이 누군지 기록이 안 되어져 있습니다. 부자는요, 구원받을 기회가 있었습니다. 구원받을 방법도 배웠습니다. 구원을 이렇게 받는다는 걸 알았단 말이죠. 그런데 그가 구원의 기회를 발로 차버렸던 것은 무엇 때문이었습니까? 재물 때문이었습니다. 영원히 구원받지 못하는 그런 불행한 사람으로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구원받을 기회를 놓친 원인은 재물에 대한 미련 때문이었습니다. 미련, 미련, 미련 때문에 이 사람은 결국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이게 재물이 될든지 명예가 되든지 인간관계가 되든지 사회의 재미가 될든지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문제는 뭐라고요? 미련 때문이라는 거예요. 미련.
한번 따라합시다. 미련 때문입니다.
미련 때문입니다.
그러면 미련 때문에 이 사람은 받지 못해요. 누가복음 19장에 가보면 삭개오가 나와요. 이 삭개오는요, 세리였는데 사람들 앞에 굉장히 죄인 취급받는 사람이었어요. 어느 날 여리고에서 자기가 장사하고 있는데, 자기 직업을 일을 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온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예수 만나야 되겠다. 나도 구원받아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대요. 그런데 예수님이 여리고에 들어왔을 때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루니까 가까이 갈 수가 없었어요. 저처럼 키도 작아가지고 가까이 갈 수가 없었네. 그래서 그가 택한 방법은 뽕나무에 올라가는 것이었습니다. 뽕나무에 올라가서 사람들 위에서 이렇게 지르다 보는데 예수님이 그 밑을 지나가다가 삭개오를 바라보고는요, 정말 정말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그를 향하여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삭개오야 내려와라. 오늘 내가 너희 집에 들어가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요, 삭개오가 너무너무 기뻐하는 겁니다. 기회를 놓치지 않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함을 받게 되어지는 놀라운 결과를 나타내는데, 이 사람은요, 구원받았다라는 증거를 우리에게 무엇으로 가르쳐 주는가 하면 이 말씀으로 가르쳐 주는 거예요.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아멘. 삭개오에 있어서는 재물이나 지위나 상황, 여기에 대한 미련이 없었어요. 오히려 구원에 대한 가치를 더 기쁘게, 더 크게 여기고 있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오라고 이야기를 하면 전부 다 나중에 가지 아니면 듣지 않으려고 합니다. 세상이 너무 재미있어서 그래요. 다른 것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그렇고, 한마디로 미련 때문에 그래요. 미련 때문에. 사단은 오늘도 우리 마음에 세상이라고 하는 것에 미련을 두고끔 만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반면에 여호수아 2장에 가면 라합이라고 하는 여인이 있는데, 이 여인은요, 세상의 재미를 다 누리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재물도 굉장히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정탐하러 들어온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고는요, 하나님 앞에 구원받기 위하여서 묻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당신들이 여리고성에 들어올 때 구원을 받을 수 있겠노? 물으니까 하는 말이, 네 창틀에다가 붉은 줄을 내어 걸면 공격해 들어올 때 너희 가정에 있는 사람들은 다 구원해 줄게라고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진짜 이 라합이라고 하는 여인은요, 창틀에다 붉은 줄을 내어 밀고 여리고성에 공격해 들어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심판하고 그들을 무너뜨릴 때 오직 한 가정, 라합의 가정만 구원함을 받게 됐더라는 거죠. 라합이라고 하는 이 여인도 세상의 재미를 다 알았어요. 그리고 물질과 여러 가지에 대한 미련을 가질 만한 위치에서 있었지만 구원받는 것에 대한 그 가치를 더 크게 보았기 때문에 이 라합이라고 하는 이 여인은 미련을 내어놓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사탄은요, 우리 가운데 미련을 남기게 만듭니다. 미련.
그래서 오늘 우리들은 세상을 본받는 자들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 있는 것을 다 내려놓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하심에 대한 그 가치를 더 높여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구원의 기회를 꼭 붙잡아야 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면서 구원받는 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 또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구원받는 자에게 주어지는 축복이 어떤 것인지 우리 입을 열어서 선포하고 그 구원의 축복이 내 것이 되기를 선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구원받는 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 첫 번째, 네, 바른 거 시작.
구원의 길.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른대요. 예수 안 믿는 사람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습니까? 부를 수는 있어도 아버지가 하나님이라고 하나님 아버지가 응답을 하겠냐라는 거예요. 구원받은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믿음의 아버지잖아요. 이삭이 하나님 앞에 엄청난 축복을 받았고 요셉도 그랬고 다윗도 하나님 앞에 어마어마한 은혜를 받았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 적이 없어요. 하늘나라에 올라가도 그들은 우리처럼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참 감사한 건 저와 여러분들은 하늘나라 올라가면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특권이라는 거예요. 특권. 자, 두 번째는 시작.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을 누리게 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삶을 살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그 이전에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었고 하나님 그러면 두려운 존재고 멀리 있는 존재로 여겼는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구원함을 받은 백성이 되는 순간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게 되어진대요. 할렐루야. 하나님과 교제하는 자가 된대요. 이거는 통상적으로 기도 응답을 받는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구원함을 받아서 하나님과 교제의 삶을 살아가는 특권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는요, 하나님 앞에 구원함을 받은 백성은요, 시작. 심판에 이르지 않습니다.
심판에 이르지 않게
할렐루야. 심판에 이르지 않는데요. 그래서 죄를 막 지어라 이런 뜻이 아니고 심판에 이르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는 절대로 지옥에 갈래야 갈 수 없는 존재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구원함을 백성들은 뭐가 없다고요? 심판을 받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 놀라운 특권이 누구에게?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이 특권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자, 이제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기회를 꼭 붙들어야 되는 이유가 뭐냐? 여러분 뭐냐면 세 번째 이겁니다. 시작. 구원의 기회가 지나고 나면 기회가 다시는 없기 때문입니다.
구원의 기회가 다시는
구원의 기회가 지나고 나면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가 다시는 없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찾아보고는요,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똥밭에 굴러도 어디서 뭐 하는 게 낫다고요?
이승이 낫다.
아, 맞죠, 맞죠. 똥밭에 굴러도 사는 게 낫다 이런 말 우리가 잘 알잖아요. 근데 그거하고 비슷한 성경 말씀이 있다고요. 전도서 말씀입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모든 산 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은 산 개가 <laughs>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니라. <laughs> 맞죠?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솔로몬이 깨달은 귀한 지혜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산자에게는 뭐가 있다고요? 소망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구원받을 만한 기회가 계속 주어지기 때문에. 그런데 아무리 힘 있는 사자라 할지라도 죽으면 소용이 있다 없다? 소용이 없다. 아무리 아무리 권세를 가져도 죽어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참 자꾸만 놓치고 있는데 우리가 언제 죽을지 모른다라는 겁니다. 언제 죽을지 모른다라는 겁니다. 이게 우리에게 주어지는 데미지라는 거죠. 천년만년 살 것 같아가지고 천년만년 기회가 있을 것 같은데 천년만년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더라는 겁니다. 오래 살 것 같은데 갑자기 병이 나가지고 하루아침에 죽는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고 골골 몇 년 산다고요? 그걸 골골 하면서 100년 산단 말이에요. 그것처럼 곧 돌아가실 것 같은데 100살까지 사는 게 인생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생이라고 하는 게 내일을 장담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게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성경에. 성경 말씀 누가복음 16장 말씀에 가보면요, 거지하고 거지 나사로하고 부자가 있는데 이 부자는요 먹고 싶은 것, 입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 지가 몸에 좋은 보약과 뭐 보신 이런 것들은 다 가지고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게 부자의 특권이잖아요. 거지 나사로는 지가 먹고 싶은 것도 먹을 수 없고 정말 병들고 개들이 먹는 것까지 먹으니까 온갖 바이러스와 온갖 질병의 투성이가 바로 거지 나사로란 말이에요. 그런데 죽음은요 한날에 찾아오더라는 거예요. 한날에 찾아와요. 이 부자에게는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모든 여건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죽은 나사로, 이 거지 나사로하고 똑같은 날 죽더라는 겁니다. 참 희한하죠. 죽음이라는 게 그런 부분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생각하고는 상관없이 움직이는 게 죽음인데, 여러분 죽음하고 여러분하고의 거리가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아십니까?
아니요.
아니, 거꾸로 생각하면 얼마나 가까운 자리에 있는지 아십니까? 시간으로 이야기를 하면 6분 거리에 있습니다. 6분 거리.
대영이가 여기서 6분 동안 뛰어가라 하면 어디까지 뛰어갈 수 있겠습니까? 요 밑에 주차장까지 가면 6분 정도 되겠습니까?
지하철까지 가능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빠르니까. 지하철까지 가면 한 6분 거리 되지 않겠습니까? 죽음이 거기에 머물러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가 6분만 숨 못 쉬면 죽잖아요. 6분만 숨 못 쉬면 죽잖아요. 그 죽음이 어디 있다고 6분 지하철 거리에서 기다리고 있다고. 그러니까 무섭네. <laughs> 지하철 앞에서 우리가 죽음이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죽고 나니까 어떤 결과가 나타났다고요? 이 거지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있고 이 부자였던 이 사람은요, 지옥불에 덜덜덜덜 끓는 자리에 있더라는 겁니다. 얼마나 뜨거웠는지 아브라함한테 부탁을 하는 겁니다. 아브라함, 아브라함, 아브라함. 나사로한테 이야기를 해가지고 손가락에 물 한 방울 찍어가 내 입술에 좀 갖다 대게 해주세요. 갖다 대게 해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는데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아멘. 할 수 있대요, 없대요? 죽으면요, 물 한 방울도 도와주시는 사람이 없다라는 겁니다. 죽으면 끝이라는 겁니다. 어떤 누구라도 어떤 능력 있는 사람도 도와주시가 없는 자리가 바로 그 자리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자가 이걸 이제 포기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아브라함한테 부탁하는 겁니다. 아브라함, 있다 이거. 우리 지금 저 집에는 5명의 형제가 있는데 저 형제한테 나사로가 죽었지만 죽은 자가 벌떡 일어나가지고 가서 이 지옥 같은 곳에 오지 못하도록, 오지 않도록 가서 좀 소식 좀 전해도, 그나마 그들이 정말 그 죽은 자가 와서 이야기하는 소식을 들으면 아마 그들이 마음의 변화를 받아가지고 이 자리에 오지 않을 거다. 제발 좀 부탁할게, 부탁할게 그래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 사람한테 하는 말이 뭔가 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큰 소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아멘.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까 그들한테 들어야 된다 얘기하는 겁니다. 그때 그 자리 그곳에서 들어야 되는 것이지 우리들이 도와주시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저 땅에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까 그들이 그때 그곳에서 구원의 기회를 붙들어야 되지 그 자리에 누가 가서 도와주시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살아있을 때 붙들지 않으면 절대로 기회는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게 천년만년 사는 것 같은데 죽음의 문턱은 우리 앞에 몇 분 거리에 있다고요?
6분.
6분 거리에 있습니다. 여기 대연 지하철 앞에 딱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부자와 거지 나사로는요, 인간적으로 볼 때는 이 부자는 천년만년 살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이 거지 나사로는 내일 아침에 죽어도 아무런 사람도 이유를 물을 이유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로 그 형편을 보고 건너가지 않더라는 것이죠. 죽고 나면 기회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고린도후서 6장 2절 말씀이 나와 있는 것처럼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라고 하는 것이 이제 6분밖에 안 남았다라는 겁니다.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제 6분밖에 안 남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았을 때 구원의 기회를 얻은 자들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구원의 기회를 얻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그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누군가를 향하여서 구원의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권면해야지 되고 도와줘야 되고 알려줘야 되는 그런 책임이 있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문을 지금은 열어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 말을 농담으로 여깁니다. 왜요? 미련 때문에. 그래서 미련합니다. 다음번에 기회가 오겠지라고 생각을 하지만 참 우리는 잘 아는 것처럼 차차 하다가 아차차 된다는 거예요. 더 중요한 것은 이 구원의 기회를 우리는 받았다면, 우리가 살았다면 이제 우리도 살리는 자가 되어야 되는데, 저는 이 말씀 마지막으로 묵상을 하다가 우리 가족들은 어떤가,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 어떤가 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 가슴에 품고 있는 이 태신자들은 어떤가 라는 겁니다. 구원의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우리는 계속해서 권면을 해야지 되는 겁니다. 계속해서 기회를 제공해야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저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도록, 감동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우리의 방법으로는 할 수 없지만 우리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다면 반드시 뜻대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않고 우리처럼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 당당하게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으로 우리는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지어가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다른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리는 성도로서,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기회를 놓치지 않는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한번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